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재선출된 지 불과 하루 만에 김건희 여사 의혹을 수사 중인 민중기 특검팀의 압수수색을 받았습니다. 특검팀은 이십팔 일 오전 서울 노원구 상계동의 이 대표 자택과 국회의원회관 사무실, 경기 화성시 거주지 등의 수사관을 보내 동시에 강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이 대표가 미국 출장에서 귀국한 지 이틀 만입니다. 이번 수사는 이 대표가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와 재보궐선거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 함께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에 부당하게 개입했다는 혐의에 따른 것으로 이 대표는 업무방해 혐의 피의자로 입건됐습니다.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가 당시 윤 전 대통령 측에 여론조사 결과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그 대가로 김 전 의원의 공천을 요구했다는 정황이 관련 문자와 진술로 확보된 상태입니다. 특검은 전날에는 국민의힘 공관위원장이었던 윤상현 의원을 피의자로 조사했으며 윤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공천 개입의 공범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또한 특검은 이 대표가 지난 이월 명씨 김 전 의원, 천하람 원내대표와 함께 칠불사 회동을 가진 사실에 주목하며 당시 김 전 의원이 김건희 여사와의 통화 기록을 근거로 비례대표 한 번을 요구했다는 진술도 확보한 상태입니다. 이 대표는 전날 전당대회를 통해 재신임을 받았고 이날 첫 최고위원회의를 주재할 예정이었지만 압수수색 여파로 회의는 돌연 취소됐습니다.